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지옥딜러 최강자전을 해서 카일이 이기는 요일도 있었던 반면에 연희가 또 이기는 요일이 나와서 이 둘의 조합을 좀 적절하게 섞으면 아마 최고의 조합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이번에 멜키르 전용 장비 3옵션을 또 획득을 하게 돼서 이제 물공 캐릭터 카일이랑 멜키르가 또 조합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이번에 지옥을 카일, 멜키르, 벨진을 두고 완전히 최적의 지옥 조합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용 장비 같은 경우도 지금 최상급이 5강이 된 상태라서 이제 기본적으로 900이 올라가는 상태라 스탯이 약간 요즘 밀리는 카일인데 드디어 공격력이 5000이 넘어버리는 완전히 극강의 카일이 준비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멜키르랑 같이 쓰게 되면 속공이 1이 부족해서 지금 속공 보석을 또 하나 껴줘야지 선평타가 먼저 나가게 돼서 추뎀을 빨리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속공을 끼고 완전히 핵딜로 준비를 했습니다. 보호진영 전용인 줄만 알았던 우리 카일이 드디어 벨진으로 돌아왔습니다. 약댐이랑 약공이 다 올라가는 상태다 보니까 벨진에서도 딜은 거의 최상으로 뽑히는 상태. 그리고 이관통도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1라운드는 카일로, 그리고 2라운드 같은 경우는 또 실험을 활용할 수가 있다 보니까 일단 포갑으로 껍데기를 좀 지워준 다음에 우리 실험충을 또 활용을 해서 루리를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다 차감을 하고 또 앞줄만 들어간 상태. 그리고 지금 앞줄이 또 한 자리가 남기 때문에 이렇게 카르마를 넣어주면은 더불어서 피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태로 실험충 출동, 실험 성공. 50초 만에 3라운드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또 턴감을 좀 시켜주는 게 좋을 텐데 때마침 전용 장비가 또 착용이 돼 있는 우리 간느마 출동한다. 5인 3턴감 장렬. 룰이 바로 호구 세팅 완료된다다가 뒷줄에 발리까지 두 번 차감 완료. 이제 강타까지 때려박으면은 총 5턴감이 들어가면서 이제 뒷줄 무야 하나밖에 남지 않은 상태로 추뎀 박히면서 앞줄 다 잡. <gasps> 뭐야? 와, 1분 19초. 4성. 화요일로 들어왔습니다. 평타가 엄청나게 세지다 보니까 정신 못 차리는 신념. 여기는 일단 무덤으로 무덤을 좀 파주고, 실험충은 2라운드에서 벌써부터 기대가 많이 되고 있는데 풀증간 앞줄에만 들어간 상태. 여기서 포갑으로 칼까지 잡아, 카린까지 잡아야 돼. 카린까지 속공. 그렇지, 잡아버리고, 여기서 스킬 한번 맞고 반격 안 나가면 좋은데 일단 반격도 카일이 나가는 상태로 추뎀을 아쉽게 소비를 해버리면서 우리 두 번째 실험충 화요일도 출동한다. 실험에 미쳐버린 우리 멜키르.
3라운드 같은 경우도 우리 간느마의 3턴감을 활용을 해서 그렇게 크게 쓸모는 없겠지만 일단은 두 번 또 차감해주는 게 좋다 보니까 요걸로 아리엘 거 두 번까지 차감 완료. 와, 벌써 죽을 뻔했네. 이거 뭐 루시 같은 경우는 답이 없구만. 무덤으로 와 깔끔하게 추뎀까지 들어가면서 이거 추뎀이야. 그렇지. 다 깎은 것 같은데. 자, 이걸로 방역까지 때려박고 그렇지. 한 번 남은 상태인데 여기서 포갑까지. 자, 여기는 스킬이 약간 좀 꼬이게 되면 시간이 좀 별론데 일단 1분 39초 4성 수요일로 돌아왔습니다. 한번 때려 패고 와 데미지가 세다 보니까 레이첼 소리만 지르면서 포갑 터지고 소공 터지면은 우리 권호까지. 그렇지. 와 5만 데미지로 무덤이 한 활성화된 상태고 실험까지도 써볼만 할 것 같긴 한데 지금 또 3턴감을 쓰게 되면은 바로 평타로 잡을 수가 있다 보니까 일단 요걸로 잡고 아 살아남은 상태. 아 괜찮아. 실험이 있다 보니까 부활시키고 실험으로 일단 실험으로 또 잡아야 되겠다. 추대문 일단 킵을 한 상태로 둘 다 치명으로 역시나 실험충. 대망의 3라운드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는 3턴감을 활용을 하면은 이게 또 타격 횟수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지금 스니퍼거를 거의 다 차감할 수 있는 상태에다가 와 추뎀 또 터지면서 잡아버리고 폭풍까지. 이게 6번인지 알았는데 8번인지 그렇게 들어가서 벌써 스니퍼께 전부 다 차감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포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3턴 감된 문어는 어떻게 된다? 조져버린다. 와 데미지 쩌는 거 보소. 와 수요일 1분 24초 4성. 드디어 목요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기존의 카일 조합으로는 관통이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2분대가 나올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 달라진 카일 과연? 일단 05천으로 사뿐하게 짓밟고 대망의 2라운드 진입. 여기서는 지금 앞줄을 활용해야지 건담을 잡을 수가 있었는데 일단은 포갑으로 아 지금 피 약간 남은 상태인데 일단 1번 자리 부활시켜버리고 불쇼 좋아. 불쇼 들어오면 큰일 난다. 좋아. 1비 깎아버리고 오 추대모 또 잡고 지금 여기서 실험충 또 크리 터지면은 대박 나는데 와 2라운드를 이렇게 빠르게 1분도 되지 않은 상태로 드디어 3라운드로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이제 시간 설계가 좀 되는 것 같은데 폭풍까지 때려 박으면은 제이브까지 깎아버리고 우리 건담 면역까지 전부 다 지워진 상태.
반격을 한번 때려 패고 무덤으로 조져버린다. 그렇지. 추뎀은 안 들어갔고 두 번 누적. 와, 건담 뭐 정신 못 차리는구만. 속공. 속공으로. 와, 아, 치명이 터졌으면 좋았는데. 와, 1분 때 나오겠는데? 좋았어. 와, 쩔어준다. 쩌네 쩔어. 부활했나? 와, 혼자 남았는데. 바로. 아, 치명 터졌으면 잡았는데. 아, 1분 30초 때야 가능할 법한데. 어? 와, 1분 40초. 4성. 드디어 금요일까지 들어왔습니다. 목요일도 이미 1분 컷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토요일을 제외하고는 뭐 전부 다 1분 컷이 나올 것 같은 극강의 멜키르랑 카일 조합. 즉사로 추뎀 성공하고, 그렇지. 1라운드는 요게 최적인 것 같고, 자, 2라운드 같은 경우도 바로 잡아버리고 속공으로 가면까지 잡자. 속공으로. 와, 깔끔하게 좋았어. 그리고 이건 반격으로 잡으면 될 텐데 요걸로 한번 깎아버리고 반격 한번 잡아. 아, 한번 남은 상태인데 잡을 수 있나? 아, 속공으로 잡자. 아, 약공 터졌으면 잡았을 텐데. 아, 요거 반격으로 잡으면 되겠다. 요거 반격으로 한번 누적시켜버리고 또 폭풍 돌리면 된다. 그렇지, 추뎀. 요걸로 두 번 차감하면서 세인 턴감이 들어가면 좋은데 얘가 또 하필 4턴이다 보니까 포갑이 돌아온 상태. 여기는 원래 1분 컷이었는데 시간 단축에 좀 더 성공을 할 수 있을지. 포갑부터. 무덤은 돌아오고 있는 상태고, 그렇지, 잡고 한 번 남은 상태로 요거 잡고 추뎀. 그렇지, 한 번 더 차감한 상태. 무덤으로 한 방 내면 된다. 무덤으로 한 방 내면은 지금 1분 30초 대 클리어가 될 것 같은데 깎아버리고 두 번 누적에 속공 터지면 끝난다. 그렇지, 면역 세인 잡아버리고 속공으로 잡으면 추뎀 터진다. 요거 추뎀 깔끔하게. 오, 토요일도 준비를 했습니다. 항상 시간이 좀 더 길게 나오다 보니까 뺐었는데 이번에 시간이 상당히 잘 나오고 있는 편이라서 토요일까지 준비한 상태로 태풍까지. 요번에 조합 같은 경우는 기존에 4인 다연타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도 좀 빼고 5인 연타가 많은 캐릭터를 포함을 해서, 자, 폭풍 8연타까지, 태풍의 눈도 8연타 같은데 이런 식으로 5인 연타 수가 많은 캐릭터를 사용을 하고, 그리고 또 4인 스킬이 많은 린이랑 카일까지 사용을 했습니다. 이게 5인 연타가 8연타 이상 되는 캐릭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은 지금 뒷줄에 몹이 하나가 남게 되는 상황이 나와서, 그러면은 3인 다연타 캐릭터를 좀 넣어주고 하나는 루디나 델론지 같은 캐릭을 넣어서 이게 또 한 번에 15번 정도로 차감해버리면은 아마 더 빠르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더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1라운드는 1분 전에 드디어 버섯 등장. 12연타 차감해주면서 연희를 넣는 것도 좋을 텐데 연희는 지금 3인 12연타다 보니까 린보다는 효율이 떨어진다는 점. 그리고 카일 추뎀을 활용하면 또 전체적으로 한번 깎을 수가 있다 보니까 태풍이요.
자, 은근히 무혈 잘 깎는 우리 기파랑까지 사용을 했습니다. 5가지 캐릭을 다 쓰더라도 이게 스킬을 다 돌릴 수가 없을 정도로 쿨이 빨리 돌아오다 보니까 이렇게 쓰면은 어느 정도 최적의 조합이 나오는 것 같고요. 그렇지, 앞술도 깎아버리고. 지금 새로 나온 블리치 캐릭터들도 연타가 좀 많기는 한데 우리 우루키 같은 경우는 4인 스킬이 9연타밖에 되지 않아서 카일이랑 동급이라서 오히려 이 린한테 밀린다는 점. 버섯까지 차감을 완료를 하고 속공? 반격으로 잡으면 된다. 반격으로 잡고 추뎀으로 한 번 남은 상태. 한 번만 때리면 끝난다. 하나 남은 걸로 평타로 잡았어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진노로 정리를 하고 2분대에 3라운드 진입. 와, 3분대에 클리어할 수 있을라나? 여기는 1분대가 도저히 불가능한 지역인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시간이 좀 지체되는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12번 차감하고 8연타 스킬 돌리면서 한 번, 두 번 누적에 태풍이요. 그렇지. 우리 고파랑 같은 경우도 이제 조금씩 개선이 되려고 하는 건지 우리 이정의 서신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는 우리 최근 세나. 폭풍 한 번 더 돌려버리면서 그렇지. 이제 턴감의 거의 최강자가 된 우리 카르마. 한 번 더. 두 번 했으면 끝나겠다. 자, 2분 컷이 가능할지. 현재 시간 2분 45초. 간당간당한데 깜빡거리는 상태로 추뎀 터져버리면서 4명 남은 상태. 무덤이면 끝나겠다. 한번 깎고 무덤으로. 자, 나머지 하나 뒷줄게. 아, 3분이 넘겨버리면서 더 빠른 조합이 있을라나? 자, 용린상어 박아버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4인 스킬이 연타가 좀 보통 많은 편이기 때문에 아쉽게도 3분 13초. 드디어 마지막 일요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연희대구로 2분이 나왔었나? 이게 1분 컷이 한번 나왔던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좀 더 빠르게 깨려면은 이렇게 오 깔끔하게 20초 만에 2라운드 진입. 설계가 좀 잘 돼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일단 해제 캐릭은 카일만 넣은 상태로 카일의 해제를 활용하기 위해서 스킬이 잘 맞물리면은 전부 다 카일 해제로만 잡을 수 있다. 소인은 쓰지 않은 상태로 한번 때리고 두 번 누적. 좋았어. 그렇지. 오, 카일한테 들어가면은 반격 들어가주면서 한 번에 잡을 수 있다. 공 5000이다 보니까 그렇지. 깔끔하게 폭풍까지 돌려버리면서 그렇지. 태호 적중. 좋아서 멸까지 제거된 상태. 자, 카르마 거 제거하고 잘만 들어가면 된다. 한 번 누적에 일단 1분은 됐고 현재 상태로라면 무난하게 일단 1분 컷이 가능해 보이는데 드디어 최강 조합이 탄생을 하는 것인지 연이 멜키르 벨진도 2분 컷이 나온 효율이 있다 보니까 요거만 성공하면 거의 최강 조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무덤으로 한 번 때리면서 두 번 누적에 카르마 거 제거 완료. 속공. 자, 요걸로 방향 나가면은 반격. 반격에 너 그렇지. 와, 깔끔한데? 카르마 이거로 정리될 것 같고 1분 30초 지난 상태. 와, 이 정도면 충분하겠다. 두 번 더 나가면 돼. 한 번 나오고 평타 한 번. 요거 방역 나가면 된다. 와, 최고 기록이네. 반격. 그렇지, 해제까지 톡 터져버리면서 토요일 제외 전부 다 1분대 클리어해버리는 드디어 최강조합 카일 멜키르 조합이 탄생을 했습니다. 진리의 3옵션. 각성 무기로 깔끔하게 마무리 가자. 와, 드디어 최강조합을 뽑아버리면서 타이즈까지 획득. 한 번 먼저 맞고 승리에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상태 좋습니다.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 이게 강화 버전이라고 하는.